항상 동트기 전 새벽이 제일 어둡죠. 지금 우리나라는 가장 어두운 시기를 지나고 있어. 마음으로 생각하면 역천자 마음, 미움의 골짜기를 지나고 있죠. 근데 본인들이 국민 개개인이 느끼는 이 미움, 안 받아들이고 싶은 고집, 서로 싸우고 적대시하면서 내 뜻대로만 다 돼야 된다고 하는 이 마음 한 자락이 우리나라를 이렇게 힘들게 하고 있다는 거를 인정을 못하는 거예요. 알지를 못하는 거지. 사실은 그걸 알아야 돼. 지금 이 사태가 온 게 왜 그래요? 다 자기 뜻대로만 하겠다고 정치인들이. 예전에는 정치인이 이렇게까지 하지 않았어. 국민들이 화를 냈거든, 싸우면. 근데 국민들까지 이제 편갈르기가 되니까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이 어때요? 이제는 연애할 때도 너는 민주당이야, 국힘이야, 너는 이재명이야, 윤석열이야, 뭐 이러면서 안 만나고, 그것 때문에 싸움박질하고 심지어 칼부림하고 부자지간에도 들어가서 표 다른 거 찍고, 오직 내 뜻밖에 없는 거예요. 내 뜻대로만 하겠다. 역천자죠. 열등의 집착. 그러니까 미움이 날마다 창궐하고 나라가 분단된 조국에서 밑에 남한도 또 지금 분열이 됐어. 예전에는 영남과 호남만 분열돼서 전라도, 경상도 이렇게 싸웠는데 지금은 그게 아니에요. 갈갈이 찢어졌어. 그래서 나는 누구 편 누구 편 정치에 따라서 사분오열하면서 개미움을 쓰니까 나라가 이 꼴이 된 거죠. 나라가 통합되고 상생되기 전에는 이게 끝나지 않아요. 나라가 망하느냐 흥하느냐는 서로 상생하고 받아들일 때, 서로 자기 뜻을 꺾고 네 뜻과 내 뜻이 다 소중하다는 걸 알고 양보할 때, 상생할 때, 미움을 그치고 싸움을 그칠 때 나라가 일어서는 거죠. 그런 지도자를 뽑아야 돼요, 이번에. 위대한 대한민국, 위대한 이슈가 만들어갑니다.